하시겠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말 아까
우리가 왜 내려왔습니까? 전원 석방을 공권력으로부터 약속을 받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현재 이 시간까지도 4명이 아직도 석방이 되지 못하고 어쩌면 구속까지 이루어질지 모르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지난 31일 국방부가 용역을 동원해 강정마을 해군기지 군관사 앞 농성장을 강제 철거했다. 이 과정에서 강정 주민을 비롯한 4명이 병원에 실려갔으며 24명이 연행되었다. 국방부와 해군, 경찰 그리고 동원된 용역이 이번 행정대집행 과정에서 보여준 것은 국가 공권력의 이름으로 자행된 야만과 폭력뿐이다. 해군 측의 일방적이고 고압적인 태도의 변화 없이 도민과 정부와의 갈등은 확산될 수밖에 없다. 도정이 제안한 진상규명을 통한 강정 문제의 해결도 더 이상 진전될 수 없을 것이다.
또 뿐만 아니라 얘기하고 싶은 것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원희룡 도지사입니다. 마을 공동체가 파괴되고 주민들이 끌려나가고 폭행당하고 있을 때 원희룡 도지사 어디 있었습니까? 원희룡 도지사 어디 있었죠?
일본이요.
원희룡 도지사는 제주도민을 버리고 제주를 떠났습니다. 폭행당하고 이런 사람이 과연 원희룡이 도지사 자격이 있습니까?
우리 총회에서 임시총회에서 확실히 그 군관사가 철회돼야 진상조사를 한다라고 그 총회에서 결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회장이 지금 현재 원래는 그거에 대해 저는 할 수 없는 입장이고, 다시 제가 그 말을 꺼낸다는 자체가 그거는 이치에 맞지 않은 거이기 때문에 아무튼 원래는 어떤 건강한 실태조사도 못할 것이고 진상조사도 못할 것입니다. 차후에 어떤 다른 마을 회장이 나타나서 뭐 주민들한테 다시 와된다면 그건 또 안건으로 올릴 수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현재는 물 건너간 겁니다.
목소리가 나오면 내가 지르겠는데 <laughs> 그렇게 안 나와.
그래도 어제보다는 훨씬 많이 나왔네.